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요, 이마트에서 구입한 해송이 버섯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정가가 한 삼천오백 원 정도가 되는 거 반값에 구입을 했는데요. 해송이 만가닥, 강원도 양양. 아, 나 내일도 강원도 양양 놀러 가는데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나오는 제품인데요. 이 해송이 버섯이라는 게, 어, 해풍, 그러니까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소나무 숲에서 자란 그런 그 버섯을 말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요게 좀 저 되게 구하기 어려웠던 옛날 제품이지만 요새는 그 인공 재배 방식으로 키워가지고 뭐 이렇게 아주 뭐 귀한 정도까지는 아닌데요. 뭐 찾아보다 보니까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관절염, 고혈압, 뭐 고질병 등등 뭐 다양하게 좋고요. 뭐 항암 뭐 그런 재료도, 어, 성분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한번 뜯어서 볼 텐데, 자, 볶아서도 먹어보고 그다음에 탕에도 한번 넣어서 자, 먹어볼 텐데, 난로는 좀 그렇겠지요. 손질까지 뭐 거의 끝에는 닦아서 씻으면 되겠는데, 음, 버섯 향기 난다. 자, 볶아서도 먹어보고, 어, 국물에도 넣어서 먹어볼까요? 자, 유부우동에 넣고, 음, 푹 끓였습니다. 자, 음, 느낌이 다른 그 버섯하고는 좀 다르게 그, 좀 끓인 다음에도 좀 탱탱한 느낌 살아있고요. 버섯 머리 쪽도 아주 그냥 탱탱하게 살아있는데, 음, 꽤 오래 끓였는데도 탱탱함도 괜찮은 것 같고요. 뭐, 몸, 몸속에 그 암 세포들이 사라지는 <laughs> 느낌은 모르겠고, 음, 뭐 버섯 쪽이야 몸에 좋은 걸로 뭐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뭐 라면이나 국물, 뭐 탕, 전골 요리 등에 넣어서 드시면 쫄깃, 일반 다른 버섯보다 좀 탱탱한 식감이 더 괜찮네요. 자, 마지막으로 볶아서 먹을 텐데요. 자, 뭐 그냥 기름 안 두르고 오늘은 그냥 고소하게 버터 넣어서, 어, 원래 좀 제대로만 느끼시려면 그냥, 어, 뭐 별재료 안 넣고 소금만 살짝 하셔도, 어, 그냥 안에서 물기가 나와서 괜찮긴 하죠. 자, 한번 볶아서 얼마나 좋고 관절이나 몸이 얼마나 <laughs> 좋은지는 모르겠지만, 자, 맛있게 볶아서 먹어보지요. 다 조리가 됐는데요. 살짝 먹어보니까 살짝 싱겁다. 예, 소금 좀 간, 자, 가셔서, 자, 조금만 더 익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누리끼리하게 구니까 또 괜찮은데요. 자, 그냥 먹죠 뭐. <laughs> 자, 동그란 버섯 머리부터 먹어보면, 음, 버섯도 이렇게 먹으니까 희한하다. 느낌이. 동그란 것만 이렇게 떼서 먹는데 일반 그 느타리 버섯 뭐 그런 버섯하고 좀 느낌이 다르네요, 요거요. 음. 버터의 고소한 맛에다가 요거 탱탱한 맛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통째로 먹어보면, 음.
이게 일반 다른 버섯보다는 좀 탱탱함이 더 살아있어서 관절이 좋다고 믿는 건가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찾아보니까 관절에는 뭐 좋은 뭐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음. 이렇게 간편하게 볶아서 뭐 반찬해서 드시면 그것도 좋을 것 같은데, 뭐 버섯 싫어하는 아이들이나 뭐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뭐 탕이나 전골 같은데, 아까 뭐 라면 같은 데다가 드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서 건강하시고 무릎 관절도 튼튼하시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음. 이따 밥, 밥 비벼 먹어야지.
메시지 잘 보세요. 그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